짜잔! 안녕 친구들! 자, 우리 육 단원 분수의, 분수와 소수 지난 시간에 얼마나 알고 있나요? 문제까지 다 풀었죠? 와, 여러분들 육 단원 정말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오늘 탐구 수학을 어, 마지막으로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대단해요. 자, 끝까지 잘했습니다. 자, 탐구 수학은 어, 두 차시로 나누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분수와 관련돼서 피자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좀 모양 조각을 이용해서 어, 분수로 나타내는 법을 좀 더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첫 번째 한번 볼까요? 음. 자, 선생님이 어, 피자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자, 여기 보세요. 어, 여러분들은 피자를 어느 정도 먹나요? 어, 선생님이 이렇게 피자를 준비했는데, 자, 피자 하나 한 판을 지금 가운데 선을 그었죠. 자, 여러분들 우리 그동안 배웠던 걸로 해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자 전체가 일이라고 했을 때 이거를 절반, 몇 조각이죠? 두 조각 나눈 것 중에 이쪽을 선생님 먹었어. 자, 그럼 선생님이 먹은 것은 전체 피자의 얼마일까요? 분수로 나타내 보세요. 얼마일까요? 음, 이분의 일만큼 먹은 거죠. 자, 그럼 만약에 이쪽은 먹고요, 이쪽은 남겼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안, 못 먹은 피자는 전체의 몇 분의 몇일까요? 그렇죠. 이것도 두 조각 중에 한 조각이니까 전체의 이분의 일을 남긴 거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선생님이랑 이제 피자를 가지고 한번 우리도 그동안 배웠던 가장 기본적인 분수를 나타내는 방법을 한번 했었는데, 자, 교과서 백삼십사 쪽을 보세요. 자, 교과서 백삼십사 쪽에 보면 어, 친구들이 지금 행복 나눔 행사를 하면서 어, 피자를 지금 나눠 먹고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피자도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잖아요. 자, 큰 거는 혼자서 다 못 먹을 거야. 그쵸? 그래서 이거를 나눠 먹겠죠. 자, 이 번. 나누어진 파이를 더 작은 조각으로 똑같이 나누어 봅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파이가 있는데 어, 선생님은 파이가 아니라 피자로 할게요. 자, 이 파이를 더 작은 조각으로 나누어 봅시다. 여러분들이 나누는 거는 똑같이 나누는 게 기본이에요. 분수에서는. 자, 지금 전체가 일이라고 했을 때 이 첫 번째 파이는 몇 조각을 냈어요? 어, 네 조각을 냈죠. 그쵸? 네 조각을 냈어요. 자, 여기서 더 나눌 수 있나요? 음, 더 나눌 수 있겠죠. 얘를 절반씩 더 잘라요. 절반씩 더 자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각이 되겠죠. 그쵸? 자, 더 작게 자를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어, 여기에서 이렇게 여덟 조각에다가 더 나눠. 자, 이렇게 하면은, 음, 자, 이렇게 더 나누면 똑같이 안 나눠졌네. 이렇게 더 나누면 열여섯 조각이 돼요. 자, 얘는 여덟, 전체 여덟 조각이고 얘는 전체 열여섯 조각으로 선생님이 한번 나눠봤어요. 근데 보세요. 선생님이 요만큼 먹었다고 생각을 해봐. 자, 요만큼 먹었어. 그러면 여덟 조각 먹은 것 중에서 여기는 이거는 몇 조각이에요? 그치? 얘는 두 조각이에요. 두 조각. 그쵸? 자, 마찬가지로 옆에 선생님이 열여섯 조각을 냈어요. 요거를 요 모양 그대로, 자, 요 모양 그대로 먹었다. 그러면 열여섯 조각 낸 것 중에서 몇 조각을 먹은 걸까요? 그쵸? 요거 하나, 둘, 셋, 넷. 어, 네 조각을 먹은 거예요. 그쵸? 네 조각을 먹은 거예요. 어, 신기하다. 똑같은 양을 먹었는데 여기에서는 여덟 조각이고 여기에서는 네 조각이네? 자, 어때요? 왜 이럴까요? 음, 전체 크기는 달라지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뭐가 달라졌어? 조각 낸 개수가 달라졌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몇 조각을 냈느냐에 따라서 이 조각 하나에 안에 들어가는 개수가 달라지는 거지. 그럼 여러분들 잘 봐. 여덟 조각이랑 열여섯 조각 있는데 어떤 게 더 조각이 많아요? 열여섯 조각이 많죠. 어, 그러니까 똑같은 양을 나타내도 얘가 조각 수가 많아요. 그래서 어, 전체를 몇 조각을 냈느냐에 따라서 그 똑같은 양을 나타내는 조각수도 또 달라지는 거. 자, 이렇게 해야겠죠. 자, 그러면 조각의 크기를 좀 더 작게 해볼까요? 얘는 요거 하나, 그쵸? 뭐 요 모양이 되겠죠. 요 모양. 자, 요거는 팔분의 일, 그쵸? 여덟 조각 중에 하나예요. 자, 얘는요. 자, 얘는 더 작게 요거 하나. 자, 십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똑같이 한 조각이지만 조각을 적게 낼수록 한 조각의 크기가 어때? 크고요. 그쵸? 조각을 많이 낼수록 한 조각의 크기가 어때요? 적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똑같이 내가 배부르려고 했을 때 얘는 이렇게 한 조각만 먹어도 되는데 얘는 조각이 너무 작아. 그래서 두 조각을 먹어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전체를 몇 조각을 냈느냐에 따라서 한 조각 한 조각의 크기가 다르고 똑같은 양을 얘기할 때도 그 조-, 똑같은 양에 들어가는 조각수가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옆에 백삼십오 쪽의 슬기, 도영이, 지혜, 수일이가 자, 똑같은 양을 먹었대. 자, 근데 누가 가장 많이 먹었나 뭐 이렇게 알아보라고 했는데요. 자, 선-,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볼게요. 아, 선생님은 이게 파이가 아니라 선생님 피자로 준비했어요. 자, 한번 슬기랑 보겠습니다. 자, 슬기. 어, 여러분들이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하얀색 종이를 한번 깔아볼게요. 자, 이러면 좀 잘 보일까요? 음. 자, 슬기는 자, 슬기는 지금 이분의 일을 먹었대요. 슬기는 이분의 일을 먹었대요. 자, 도영이는 어때요? 도영이는, 자, 여러분들 잘 보이세요? 자, 도영이는 나는 사분의 일을 먹었어. 자, 그 다음. 자, 지금 지혜는 어때요? 자, 지혜는 선생님이 미리 좀 이렇게 금을 그어 갖고 왔거든요. 자, 지혜는요. 자, 지혜는 팔분의 얼마를 먹었어? 하고 지금 여기 네모로 돼 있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수일이는, 자, 수일이는 어, 몇 분의 며칠 먹었어 하면서 그림만 있어요. 자, 이렇게. 어, 선생님이 좀 가렸네요. 자, 몇 분의 몇만 먹었어? 이렇게. 자, 잘 다 보이시나요? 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보면 나누어지는 게 있는데 약간 진한 부분과 흐린 부분이 있죠. 자, 진한 부분이 먹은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이 먹은 부분만 한번 남겨놓을게요. 자, 슬기는 지금 얼마를 먹었대요? 이분의 일만큼 먹었다 그랬죠. 자, 이분의 일만큼 먹은 거는, 자, 먹은 양만 한번 남겨볼게요. 자, 슬기는 이만큼 먹었어요. 그쵸? 자, 도영이는 어떻대요? 도영이는 사분의 이만큼 먹었대. 그러면 네 조각 낸 것 중에서 몇 조각을 먹은 거예요? 두 조각. 그치? 이렇게 남겨놔야 되겠죠. 요게 도영이가 먹은 양이에요. 자, 그럼 여기도 선생님이 잘라보겠습니다. 자, 사분의 이만큼 먹었어. 자, 도영이가 먹은 양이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지혜는요. 지혜는 팔분의 얼마를 먹었어 했는데 여기도 이렇게 그림으로 보니까 몇 조각을 먹은 거예요? 네 조각. 그치? 그래서 팔분의 사. 자, 그럼 선생님이 잘라볼게요. 여덟 조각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요만큼을 먹었어. 자, 몇 조각이죠? 음, 네 조각. 자, 이거는 치우고 이건 남은 거니까. 자, 지혜는 요만큼 먹었대요. 자, 지혜. 그쵸? 자, 그 다음에 수일이는 볼까요? 수일이는 여러분들이 그림을 보니까 지금 몇 조각이에요, 전체가? 전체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조각이에요. 자, 열두 조각 중에서 지금 이쪽을 먹은 거니까 몇 조각을 먹었어요? 여섯 조각. 자, 그럼 선생님이 수일이가 먹은 여섯 조각만큼 남겨놓겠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네 명의 친구가 먹은 양만큼 남겨놓았어요. 자, 여러분들 그림으로 어때요? 어, 실제 먹은 양은 어때요? 다 똑같아요. 근데 표현하는 게 달라. 아, 요걸 안 했구나. 수일이는 전체를 열두 조각 낸 것 중에서 몇 조각을 먹었어요? 여섯 조각을 먹었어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금방도 얘기했지만 실제로 먹은 양은 똑같아요. 그렇죠? 똑같은데 표현하는 방법이 달라.
그치, 표현하는 방법이 달라요. 슬기는 원래 피자를 두 조각만 냈어요. 두 조각 낸 것 중에서 한 조각 먹었고요. 도영이는 원래 똑같은 피자를 몇 조각 냈어요? 네 조각 냈는데 두 조각을 먹었고요. 자, 지혜는 전체를 여덟 조각 낸 것 중에서, 그치? 여덟 조각 낸 것 중에서 네 조각을 먹었어요. 수일이는 열두 조각 낸 것 중에서 여섯 조각을 먹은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으로 금방 얘기했듯이 먹은 양은 똑같지만 이것을 전체를 몇 조각을 애초에 냈느냐에 따라서, 냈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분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달라지죠. 여러분 보세요. 이분의 일로 했을 때 한 조각이 크죠? 사분의 일을, 사분의, 어, 네 등분 하니까 한 조각이 작죠. 여덟 등분 하면 한 조각이 더 작아요. 그쵸? 그 다음에 수일이처럼 열두 조각을 했을 때 한 조각은 더 작죠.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요거를 뭐, 어, 이를 이제 비교해 보면, 어, 이렇게 이분의 일, 사분의 이, 팔분의 사, 십이분의 육 이렇게 나타내는 분수만 보면 좀 양이 달라 보여. 숫자가 달라 보이지만 실제로 어, 친구들이 먹은 네 개의 피자의 양은 같다는 거. 같다는 거. 그쵸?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 어, 이십이분의 일이나 사분의 이나 팔분의 사나 십이분의 육이나 양이 똑같아요. 음, 똑같아요. 그다음에 아시겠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파이, 어, 피자를, 어, 책에선 파이로 나오지만요. 피자를, 어, 몇 조각을 냈느냐. 자, 큰 조각이냐 더 작은 조각을 했느냐에 따라서 이 조각의 개수와 분수로 나타내는 것, 요것들이 차이가 있다는 걸 했고요. 조각을 많이 여러 개를 조각을 할수록 한 조각의 크기가 작아졌죠. 얘는 이게 한 조각이고요. 얘는 요게 한 조각, 얘는 요게 한 조각, 얘는 요게 한 조각이에요. 그래서 근데 전체 조각을 몇 개로 내느냐에 따라서 조각의 크기가 달라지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선생님 문제 하나 낼게요. 만약에 이게 열두 조각이 아니라, 어, 스무 조각이다. 어, 조각이 더, 조각 수가 더 많아졌죠. 그럼 한 조각의 크기는? 그렇지, 더 작아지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에 여기 아까 썼던 거 마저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얘는 여덟 조각 중에서 네 조각을 먹었고, 얘는 열두 조각 중에서 여섯 조각 먹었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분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조각을 가지고 해볼 거예요. 여러 가지 모양 조각으로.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